요게 초록초록 세트. 예, 그래서 요거 일단은 제가 먼저 이렇게 싹 세팅해서 보여드렸어요. 보시면 여러분들 청경채, 근대, 부추, 시금치, 아우, 비타민. 자, 요게 공통점이 뭘까요? 보시면 여러분들 이파리 채소인데 우리 엄마들이 진짜 싫어하는 채소. 그러니까 맛이나 이런 식감을 떠나서 요거 세척하시면 얼마나 머리 아파요. 부추 같은 거 끝에 흙 다 묻었잖아요. 이거 세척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보시면 시금치 같은 것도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양 많아도 다져놓으면 진짜 손가락 한 마디밖에 안 되잖아요. 그거 누가 할 거야? 나 아이도 키워야 되고 손목 아파 죽겠는데. 그쵸? 자, 근데 아욱 같은 경우도 질긴 줄기 부분 다 제거하고요. 깨끗하게 씻어서 저희가 다 다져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안에 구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딱 끊어보시면 네, 우리 정현이 칭찬 너무나 감사드려요. 라이브 때마다 잘 이용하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고, 자, 이렇게 한 박스 꺼내보면 어머나 세상에 깔끔하게 이렇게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배마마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자, 한 칸, 두 칸, 세 칸이에요. 30g, 30g, 30g씩 소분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돌려주시면 어머나 세상에 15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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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g. <laughs> 오늘 칭찬이 많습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여러분들 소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 저울 사시고 사실 처음에는 열심히 쓰시거든요. 또 어느 순간 그 저울 먼지 쌓여 갑니다. 육아하느라 사실 저울 하기도 힘들잖아요. 그럴 때 저희가 이렇게 소분해놨으니까요. 하나만 똑 뜯어서, 그쵸? 이렇게 똑 뜯어가지고 남은 거는 다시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고요. 자, 데울 때 전자레인지 가능합니다. 채소랑 과일 같은 경우 가능해요. 이렇게 부추라고 적혀져 있죠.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제가 냉동실에서 막 꺼냈거든요. 이렇게 단단하게 익혀있지만 저희가 깨끗하게 세척하고 한 번 더 데쳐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먹을 수 있는 농도대로만 데워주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톡 하고 떨어지죠. 이렇게 톡 하고 떨어져요. 자, 딱딱합니다. 얼음 조각이에요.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로 한 1, 2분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지금 냉동실에서 막 나왔기 때문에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돌려주시면 되거든요. 요거 제가 돌려볼 거고요. 여러분들하고 다시 한번 이어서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이유식이 어렵지 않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미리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한 덩이 사셔도 다지면 얼마나 안 나와요. 지금 보시면 저희 청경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큐브 형식으로 나눠져 있고, 요거를 제가 이렇게 미리 데워놨어요. 보세요. 요렇게 한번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자, 이렇게 치워보고 깔끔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청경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요거 청경채예요. 예. 제가 요거 딱 뜯어서 데워놨거든요. 미리 보시는 것처럼. 자, 지금 초록초록 세트 같은 경우는 개월수 상관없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전자레인지로 그래 여러분들 1분 30초 정도만 데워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결 보이세요? 다 완벽하게 이렇게 다 다져놨어요. 예, 이렇게. 지금 보시면 초록초록 세트 같은 경우 초기 이유식부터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다 다져놨어요. 보시면 질긴 부분 하나도 없고요. 완벽하게 다 다져놓은 거 보이시죠? 제가 봐도 깜짝 놀라요. 예, 이거를 우리가 청경채를 씻어서 다 다져가지고 데우기까지 삶고 데치기 얼마나 귀찮아. 요거를 배마마가 다 해주고요. 청경채 보셨다면 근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대 같은 것도 지금 근대 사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고객님. 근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보이시니까 아시겠어요? 쌈채소 같은 데 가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이세요? 요 보라색 줄기? 요거 되게 질기잖아요. 이거 거의 씹지 않고 버리시죠? 예, 이런 거 씹지 않고 버리시는데 이런 거 저희가 다 분리해드립니다. 깨끗하게 이파리 부분만 저희가 깨끗하게 다져가지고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대 같은 경우도 고객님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저희가 이렇게 잘 깨끗하게 요것도 초기 이유식부터 같이 드시면 돼요. 예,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한번 밀어볼게요. 부드럽게 다 밀리죠? 이렇게 저희가 다 다져서 심지어는 여러분들 다 다져가지고 다 삶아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살짝 데워서 먹이시면 돼요. 대박이죠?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좀 초록초록 잎사귀들을 먹어줘야 되고요. 제가 방금 전에 부추를 하나 쏙 뜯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데웠거든요. 이것도 여러분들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자레인지 데운 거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전자레인지 돌려도 돼요. 질문 정말 많으셨는데 제가 부추 이렇게 돌렸거든요. 고객님 한번 보세요. 지금 제가 한 1분 30초 돌렸어요. 냉동실에서 나온 거. 보이세요? 이렇게 쑥 퍼지는 거. 예. 이 상태로 바로 먹이셔도 돼요. 예. 그리고 이유식에 넣을 때도 같이 넣고 해주셔도 되고.